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그 우리가 제가 우리가 운동이나 단백질에 대한 이런 얘기를 근육이나 이런 얘기들 계속 해왔는데, 우리가 내 몸에 단백질을 쓰기 위해서 단백질이 만약에 없다. 탄수화물, 지방, 다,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는 이 몸에 탄수화물이 사실은 제일 에너지원이거든요. 그런데 탄수화물은 무조건 먹지 않는다. 중요한 건 아니. 다이어트 할 때도 우리가 탄수화물에 대한 제재를 굉장히 제한을 두는데 반드시 적당한 양은 먹어야 된다. 맨 먼저 예, 에너지원으로 와서 움직이는 것이 탄수화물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단백질에 대한 얘기를 한번 드렸던 적이 있죠. 예, 단백질, 우리 몸에 단백질을 써야 될 때 내 몸에 단백질이 없다. 그러면 뭐를 갖다 쓰냐 하면 근육을 갖다 빼 쓰는 거죠. 어, 우리가 적금 통장에 돈을 넣어놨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일반 저금 통장에 돈이 없으면 적금 통장을 깨야 되듯이 그런 거죠. 근데 근육을 필요로 하는데 근육이 없다. 그럼 뭐를 빼서 쓰냐 하면 뼈를 빼서 쓴대요. 뼈. 그래서 몸에 내가 걷거나 뭘 해서 근육을 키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연세 드신 분이 낙상을 하거나 움직이지 못하면 그 길로 돌아가신다는 얘기는 그래서 나온 거거든요. 왜? 근력이 없어지니까. 근육이 있어야만 뺐을 것들이 있는데 근육이 없으니까 뼈를 치잖아요. 예, 그래서 뼈에 문제가 생기고 그렇게 되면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이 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단백질이나 근육이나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예, 저를 봐도 아주 그런 부분들에서 약해서 뼈에 대한 문제가 좀 일어나지 않는다, 않냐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앞 시간에 제가 우리 뼈와 뼈와 만나, 뼈와 뼈가 만나는 곳이 관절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관절 안에 우리가 뼈 보면은 관절에 그 우리가 연골이라는 게 있어요. 뼈 안에 이게 부딪히는 관절에 연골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자동차의 범퍼에 팍 받쳤을 때 충격을 흡수해주는, 충격을 완화해주는 그런 작용을 하는 연골이라는 게 있다고요. 연골은 물렁물렁해서 뼈와 뼈가 부딪히는 것을 예방하는 것이 연골이라는 거죠. 예, 이 연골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관절에 염증이라는 게 생기면 우선 내가 필요할 때 쓸 때 동작이 둔화됩니다. 그리고 그곳이 반드시 통증이 발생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손가락이나 뭐 무릎이나 어디든지 예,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한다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내가 관절이 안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아, 나 관절염이 생겼나 봐, 관절에 염증이 생겼나 봐 라고 할 수 있는 게 관절염. 근데 이제 제가 오늘은 무릎에 대한 거를 영상으로 해서 올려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가 어떤 뼈나 이런 부분에 염증이 오는 것이 굉장히 제일 문제고, 이것이 이제 만성 통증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의 질병으로 안고 가는 거죠. 예, 통증에 관한 의사들의 그, 그 뭐야 진단 결과를 보거나 이 사람들이 그 연구한 결과를 보면 이것을 만성 통증은 이제 질병으로 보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예, 지금 제가 화면에 서서 하는 부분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머리도 <laughs> 쑤시방태 같고, 자, 일어서서 먼저 화면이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자, 어떻게 먼저 허리에다가 예, 손을 올리고, 먼저 허리에 손 올리세요. 올리고, 자, 그 다음에는 오른발부터 앞으로 내고, 어, 화면이 좀 보이나요? 자, 오른발을 앞으로 내고 왼발을 그 상태에서 접으세요. 무릎을 접으세요. 그리고 몸은 살짝 뒤로 간 상태에서, 예, 자, 발을 살짝 들어줍니다. 그 상태 이렇게 들어서, 예, 다섯 셀 때까지 있는 거죠. 네, 상관이 없어요. 요렇게 발을 들어서 요렇게 이거를 반대로 또 왼발을 앞으로 내세요. 그리고 오른발을 무릎을 접으세요. 무릎을 접으면 몸이 약간 뒤로 가는 형태가 되죠. 예, 이 상태에서 다시 들어주세요. 왼발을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요렇게 해서 이것을 반복 삼 세트로 하는 거죠. 자, 다시 가겠습니다. 제가 이제 화면에 아마 위가 잘렸을 거예요. 자, 발만 보시면 되니까. 자, 예. 다시 오른발을 내세요. 이게 오른발을 너무 앞으로 내잖아요. 그럼 균형이 깨져요. 예, 적당하게 내세요. 예, 이대로 두고 왼발을 무릎을 접어. 그러니까 무릎을 이렇게 접잖아요. 예, 이렇게 접으면 자세가 뒤로 나오, 나와야 돼. 앞으로 숙이지면 안 되지. 뒤로 가. 예, 몸을 뒤로 제끼고 이 상태에서 다시 오른발을 다 들어서 발, 발목 젖혀. 어, 발목을 꺾어서 다섯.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셋, 넷, 다섯. 빼고. 예, 다시 발을 바꾸어서, 네. 자, 오른발입니다. 오른발 앞으로 나왔죠. 자, 그리고 왼발을 접으세요. 아니, 아니, 지금 왼발. 여러분들 보시 왼발 앞으로 나왔죠. 오른발 접고, 자, 그래서 다시 발을, 다리를 올려. 이 올리는데 발끝은 반드시 네. 당겨서 이렇게 발목을 당겨, 발목. 발목을 당겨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를 세 세트로 반복. 네, 견딜 수 있을 만큼 숫자를 이렇게 좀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한번 참아보는 거죠. 그죠? 이거를 반복해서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앉아서 할 거예요. 여기서 제가 앉아서 보여드릴게요. 앉아서 이 앉은 상태에서 의자 같은 데 앉으면 훨씬 좋겠죠. 그죠? 예, 제가 이렇게 편안하게 예를 들어서 의자에 앉았다. 어, 의자에 앉으면 자세가 바로 나오겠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잘 하던 거예요. 그죠? 자, 오른발 올려서 제끼는 거 이대로. 음. 땡기면 여러분들이 오금 뒤가 땡기는 거를 느끼죠. 네, 이게 되도록. 그래서 대퇴육의 허벅지에서부터 쫙 요렇게 당겨지는 거. 이거는 훨씬 앉아서 하는 거는 편할 거예요. 그죠? 자, 다시 바꾸고 당겨서, 네, 이거를 반복해서 해줍니다. 이렇게 반드시 발목을 꺾어 준다는 거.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꺾어야만 힘이 분산되는 거, 어디 어디에 힘이 가지는가를 여러분들이 느낄 수가 있잖아요. 그죠? 요렇게. 아, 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 누워서 할 거 하나 남아 있는데, 자, 보세요. 자, 의자를 좀 제끼고 누워서 하는데 내 제가 발이 보일지 모르겠어요. 자, 누웠어. 여러분 누워서 발 하나를 올려, 무릎을 접어. 이 상태에서 똑같이 들어 올려주는 거죠. 자, 이거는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아니, 발목을 우리가 하던 거 당겨주고, 그 다음에 발끝을 우리 발끝 당기기 할 때처럼 이렇게 쭉 밀어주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하던 발목 당기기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풀고 다시 당기고 밀어주고. 근데 이걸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허리가 들릴 거예요. 그래야 자세가 바로 나옵니다. 자, 당기고 밀어주고 당기고 밀어주고. 발끝이 밀리는 거 아시죠? 자, 이제 바꿉니다. 요렇게. 자, 다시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이제 이거를 숫자로 여러분들이 해보시는 거죠. 요렇게. 자, 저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해가시죠? 네, 이렇게 하고 나서 한번 골반 굴신 해서 흔들어 주시고, 제가 골반 굴신을 할 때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게 자기가 편안한 동작으로 하는데, 예, 제가 말씀드렸죠. 깍지를 끼고 흔들든, 예, 우리가 겨드랑 박수 할 때처럼 요렇게 흔들든, 머리 위로 놓고 흔들든, 내 몸이 많이 흔들리는 쪽을 선택을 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의자 있잖아. 그죠? 의자를 요렇게 놔. 의자를 놓고 내 몸을 의자에 팔을 뻗으셔야 돼요. 아, 앞으로 더 가야 보이겠나? 자, 요렇게 됐어요. 자, 의자에서 팔꿈치를 접지 마시고, 예. 자, 늘씬하지도 않는 몸매 <laughs> 드러날라. 자, 요렇게 됐죠. 자, 이렇게 해서 팔을 접지 마시고, 어, 팔꿈치를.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봐보세요. 다리를 이렇게 될 때 목을 쑥 꺾지 마시고 고개를 들어주세요. 요렇게 할 때는 발을 쭉 밀어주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힙 쪽이 up이 되면서 배에 힘이 들어가면서 무릎을 강화시켜요. 제가 지금 오늘 하고 있는 동작은 전부 다 무릎 강화 운동이거든요. 우리는 누구나 지금 나이가 들면 인공관절 수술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인공관절. 무릎을 계속 쓰잖아요. 살아있으면서. 이거는 수명이 정해져 있어요, 진짜. 그래서 우리가 백 살까지 산다고 볼 때 누구나 관절 수술을 해야 되는 인공관절. 그래서 무릎 강화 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접지 말라고. 팔을 접지 마시고 쭉 들어주시라고. 응. 고개 같이 들어주라고. 자, 다시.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 자세가 뒤는 up이 되면서 허리는 여기 쭉 약간의 굴곡이 생기면서, 예, 자세가 나올 거예요. 그죠? 자, 다시 바꿔볼까요? 요렇게. 근데 허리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 조금 이 올라가는 각도를 낮추면 되겠죠? 요렇게. 그리고 아, 그거는 다음에 이거 동, 영상이 좀 길어지면 그러니까 다음에 그거는 알려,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할 수 있는 영상. 자, 예, 인공관절 수술은 누구나 한다. 조금씩 시간이 빠르고 늦을 뿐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무릎은 강화를 시켜야 된다. 이게 지금은 누구나 지금 몸이 무릎이 맨 먼저 적신호가 옵니다. 왜? 우리는 직립인간으로 계속 걸어, 살아있는 동안 걸어 다니잖아요. 그래서 무릎에 관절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제도 잠깐 우리 옆에서 같이 있으면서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우리가 통계적으로 육십삼 세 이후에는 우리가 백 세까지 산다고 가정할 때 육십삼 세 이후부터는 유병 장수, 백 세를 산다고 보다 그 유병, 병을 가지고 장수를 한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삼, 사십 년 넘게를 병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우리 지금 이 세대가 굉장히 힘든, 제가 수업할 때 말씀을 드렸죠. 예, 지금 문제는 다른 게 아니라 죽지 않는 게 문제다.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거, 이게 제일 큰 문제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 오늘은 여러분에게 무릎 강화 운동을 예, 한번 동작을 보여드렸는데, 또 다음 시간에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리는 시간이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할 거니까, 네, 앉을 때 제가 끈을 붙잡게, 저는 이 앉으면 여기가 안 벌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끈을 묶어서 한다거나 이렇게 해서 자세를 맞춰주는 이 부분을 여러분 신경 좀 쓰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날씨가 좋아요. 좀 보고 댓글 좀 달아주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아마 삼월에는 볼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이월 달에 강좌 계획을 보내라고 해서 예, 주민자치로 보냈습니다. 예. 자, 오늘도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I love you.